많이 이제 밖에 이제 내놓고 이제 이런 것도 있는데 안주까지 이제 일 학년이고 안주가 이제 계도가 안 되는 학생들은 오면은 그 버릴 때 몰라가고 그냥 막 그냥 막, 막 버리 그냥 막 통에다 버리면 통 안에 전체가 다 막 음식물 막 범벅이 돼 보니까 그게 더 힘들고 그냥 차라리 그냥 이렇게 밖에 내놓으면 그건 이제 치워갖고 이제 가면은 되는데 원룸에 있는 애들이 이제 아침에 갖고 오는 애들도 있어. 쓰레기 이 봉투를 갖고 와갖고 위에 버리는 애들도 있고. 쓰레기가 지금 두 번 나가보는 바람에 쓰레기 지금 차가 지금 두 차 넘게 지금 사이가 있어.
차이가 있어. 재정이 없어서 못 나간다.
왜?
학교 재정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가야 될 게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두 번 나가 보니까.
이 다른 대학교하고 다른 캠퍼스하고 좀 틀리는 게 부민 캠퍼스는 개방 학교이기 때문에 지금 출구가 열 개 있어요. 이 출구 열 개가 아, 항상 개방돼 있다 보니까 물론 동민도 있고 통행 인구도 있고 그 사람들이 가져와 쓰레기인가 엄청 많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양심불량 주민들이 가져와서 쓰레기를 외부에서 많이 갖다 버려요. 그런데 그 통제가 지금 잘 안 되고 있고, 옛날에는 경비 아저씨가 많아서 조금은 도움이 됐는데 인건비 절감 차원에서, 경비 절감 차원에서 경비 아저씨가 상당히 줄었어요. 그 대신에 씨씨티비 설치를 많이 한다라고 돼 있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있고 외부에서 들어온 쓰레기가 많아요. 그러고 어, 쓰레기 많이 들어오는 거는 우리 미화원이나 뭐 학교 측에서 짜달시리 통제하기나 달리 방법은 없고 출구를 통제하지 않는 이상에는 학생들이 버리는 쓰레기는 우리가 아는 애로사항은 뭐 일단 학교도 학교 생활해야 하잖아요. 학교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쓰레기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동아리 같은 경우나 어, 학생들이 식음을 하고 남은 짜투리 그거를 쓰레기통 지정된 장소에 쓰레기통이 있다면 주위에 그만 놔주면 되는데 그걸 그냥 아무데나 이래 버려버리면 분리하는데도 지장이 많이 있고 처리하기가 곤란하고, 원래는 또 학교에는 또 음식 쓰레기가 나와서는 안 되는 자리거든요. 음식 쓰레기는 분리수거해가 음식 쓰레기 싣고 간 차가 따로 있잖아요. 전에는 배달자가 그릇을 해줘야 가니까 다 가져갔지요. 지금 안 가져가요. 그러면 누가 해야 되냐? 우리가 해야 된대. 그걸 그러면 학생들 가져오면 통에다 그냥 이어버려요.
이거는 쓰레기도 아니고 국물도 아니고 음식 찌꺼기도 아니고, 그래서 이 바구니에 우리가 여기서 씻어가 하거든요.
학생 회장들도 회의할 낀데 그 학교 쪽에 뭐 건의하는 거하고 또 학생들이 또 뭐 좀 개선하고 좀 도움, 도움 주자, 학교에 도움 주자 하는 거 회의 안 해요?
그래.
학교인데 학생 회장, 회장이 해가, 그래서 해가지고 모집해가지고.